네, 저희 신랑이랑 저는 신부고 갓 결혼을 해가지고 신혼여행차 제주도에 오게 되었습니다. 해외여행은 조금 긴장되는 느낌도 있어가지고 저희한테는 좀 완전한 쉼이 필요해서 아름답고 편안한 제주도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와서 동문시장에서 딱새우회를 사서 딱 한 입 먹는 순간 <laughs> 가장 행복했습니다.
네, 이제 저에게는 조금 뜻깊은 차량인데 뜻깊은 여행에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서 렌트 대신 탁송을 이용하게 되었습니다. 제일 그냥 믿음직스러웠습니다. <laughs> 집 앞에서 픽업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공항 딱 도착했을 때 바로 공항 이제 게이트에서 또 차량 받을 수 있었던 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제주도 여행을 오시는 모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. 이제 추천드렸던 이유는 제가 뭐 전에 말씀드렸던 만족했던 이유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같이 화이팅! 제주고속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세요.
번창하세요.
<laughs>
<laughs>